경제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반도체 쪽 기업들이 실적을 잘 내고 있고 실제 증시에서 반도체 주식들만 거의 잘 나가고 있어요. 근데 이런 현상들이 사실은 어마어마한 붕괴의 시작점이 될 수 있는 어떤 시발점이 될 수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안녕하세요, 김피비입니다. 큰손 매도폭탄이라는 주제로 오늘은 한번 말씀드려 볼 건데, 자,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시장이 되게 최근까지 굉장히 뜨거운 추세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좀 코스피가 살짝 지금 뭐 소강 상태에 들어가려고 하는 상황이에요. 살짝 주저앉은 상황인데, 이런 와중에도 여전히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은 전혀 거리낌 없이 지금 빚까지 내가지고 막 투자하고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투기 열풍이 극단값을 찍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와중에 미국 주식시장에서는 큰 손들의 매도세가 지금 시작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한번 말씀드려보고, 지금 주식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상현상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리해서 좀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 기사를 보면 주식시장 폭락이 임박한 걸까? 내부자들이 2021년 이후로 가장 빠른 속도로 주식을 매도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부자들은 회사의 내부 사정을 굉장히 잘 알 수 있는 임원들, 뭐 대표이사나 전무 상무 이런 사람들이겠죠. 그 다음에 이 회사의 대주주, 이렇게 실제로 뭐 회계장부나 이 회사의 어떤 기밀 정보들의 접근이 용이한 사람들을 내부자라고 합니다. 근데 이 내부자들의 주식 판매가 지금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2021년 이후로 최대치라 그래요. 즉, 이 내부자들이 주식을 판다라는 거는 당연히 좋은 신호가 아니겠죠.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를 이제 보유하고 있고 내부자이기도 한 이재용 회장이 만약에 주식을 계속해서 판다라고 가정해보세요. 뭔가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당연히 불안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 보니까 이게 상당히 주식 투자할 땐 위험한 신호가 될 수 있어서 이 부분은 우리가 좀 한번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실제로 워싱턴 서비스의 이제 리포트에 따르면 2021년에 가장 이제 내부자 매도가 높았는데, 내부자 매도 추이가 높았는데 그 이후로 지금 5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한 상황이에요. 지난 불장 이후로 쭉 이제 시장이 떨어지기 직전 2022년에 거의 뭐 엔비디아나 비트코인 이런 것들이 막 70%씩 빠지고 이랬었잖아요. 그때 이래로 내부자 매도가 최고점을 도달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상장사의 임원들이 지금 자기 회사의 주식을 지금 팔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20만 이제 핀플루언서, 즉 이제 금융 인플루언서인 위마르라는 사람은 무슨 얘기를 하냐, 내부자들이 모든 것을 내놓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지난주 주요 내부자 거래 200건 중에 199건이 매도세였다. 즉 회사의 내부자로서 일을 뭐 하고 있거나 아니면 대주주인 사람들이 주식 거래를 했는데 그 중에 200건 중에 199건이 다 지금 이제 매도 거래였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예요? 지금 다 주식을 팔고 있다라는 겁니다. 상장사의 기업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대주주들이거나 아니면은 그걸 운영하고 있는 임직원들이 계속해서 주식을 팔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죠. 생각해보세요. 가장 많은 정보를 가진 사람들이 이 시장에 발을 들이지 않고 있다. 그들은 경제가 잘 돌아가고 있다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가지고 있는 모든 지분들을 팔아치고 있다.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많은 것을 설명할 수 있다. 모든 자산들이 지금 동시에 폭락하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6만 달러 찍었었지, 은은 64에서 65달러까지 폭락했고 금은 4,650달러까지 하락, 그리고 주식도 지금 기술주들 위주로 하락하고 있다. 그리고 부동산 시장도 지금 이제 하락 압력을 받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지표를 하나 추가를 했는데 실제로 지금 내부자 거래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근래 들어서는 볼 수 없는 수준까지 높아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주식시장에서 지금 큰 손들이 매도를 하고 있는 이런 현상들 말고도 주식시장에서 다양한 이상 현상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좀 자세히 좀 정리해서 말씀드려볼까 하는데, 중앙일보의 최근 기사를 보면은 나만 벼락거지 된 기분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5000P 잔치에도 절반이 돈을 잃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중앙일보가 NH투자증권에 의뢰를 해서 400만 개의 고객 계좌를 전수조사해보니까 손실 상태인 계좌가 전체 계좌의 50%다. 즉 전체 지금 지수가 쭉 고점을 치고 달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체 계좌의 절반은 지금 손실 상태래요. 마이너스 상태라고 합니다. 심지어 지금 이제 나스닥이나 S&P 500은 이제 고점에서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학개미보다 서학개미 주식 수익률이 더 괜찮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국내 주식이 담긴 계좌만 따로 떼어보면 손실 비중은 52%인데 해외 주식 보유 계좌의 손실 비중은 36%, 즉 서학개미들이 더 높은 실적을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정리해보면 우리나라 주가 지수는 나날이 지금 상승 추세인데도 불구하고 해외 주식 투자하는 사람이 수익을 더 많이 내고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국내 주식 투자한 사람들을 절반이 지금 이제 손실 중이라는 건데 왜 지수가 오르는데도 지금 손실 계좌가 대부분일까요? 자, 거기에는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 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고 하고 있지만 글로벌 IB에서 한국 경제 반도체만 웃는 K장의 회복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글로벌 투자은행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 반도체만 지금 먹고 살기 좋고 화장품이나 이런 수혜를 받는 일부 업종만 지금 잘 나가지 사실 나머지 업종은 지금 안 좋아지고 있다. 그래서 빈익빈 부익부가 강해지기 때문에 반도체만 지금 주목을 많이 받고 있다. 거기만 성장하고 있다 얘기를 하고 있고, 심지어 반도체 빼면 빙하기라는 얘기도 나오죠. 그러니까 반도체만 지금 잘 나가는 상황이지 지금 나머지 산업들은 우리나라에서 지금 다 죽쓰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경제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반도체 쪽 기업들이 실적을 잘 내고 있고 실제 증시에서 반도체 주식들만 거의 잘 나가고 있어요. 근데 이런 현상들이 사실은 어마어마한 붕괴의 시작점이 될 수 있는 어떤 시발점이 될 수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자, 전미경제연구소라고 있습니다. NBER이라고 되게 유명한 기관인데 1920년에 설립이 돼서 100년이 넘은 기관입니다. 근데 여기가 되게 유명한 싱크탱크라서 전미경제연구소의 어떤 리포트나 여기 쪽 이제 싱크탱크에서 발표하는 내용들이나 이런 것들을 기관 투자자들이 굉장히 신뢰를 많이 해요. 심지어 여기 전미경제연구소에서 경제 침체입니다 라고 하면 그때가 금융위기고 닷컴버블이고 대공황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경제 위기가 왔는지 안 왔는지를 이제 진단해주는 곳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경제 침체가 끝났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알려주는 기관이기도 하기 때문에 요 전미경제연구소에서 발표하는 내용들을 따라서 기관 투자자들이나 투자자들이 의사결정을 하기도 하고 뭐 이제 기사도 많이 나오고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서 명확한 버블 기준을 제시를 해줘요. 이게 버블이다 라고 딱 이제 기준을 제시해주는데 그 기준이 뭐냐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해당 자산이 2년 동안 100% 이상 상승을 해야 되고, 그리고 2년 동안 전체 시장 대비해서 최소 100% 이상의 초과 수익을 달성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으로 5년 동안의 누적 수익률이 50%를 넘을 경우에 그 자산은 버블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해당 지표로 체크했을 때 지금 현재 시장이 버블인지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이 되게 좀 놀랍습니다. 자, 일단 나스닥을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보면 나스닥 100 기준으로 한 개만 해당합니다. 세 가지의 지표 중에서 5년 동안 50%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했는가, 요 하나만 해당을 하고 나머지 두 개는 해당을 안 합니다. 즉 나스닥은 심각한 수준의 버블까지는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어디가 심각한 버블이냐면 반도체 쪽이 지금 굉장히 심각한 버블이라는 거예요. 반도체 같은 경우 2년 동안 100% 이상의 수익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2년 동안 일반 지수에 비해서 100% 초과하는 성과의 수익을 기록을 했고, 게다가 5년 동안 50% 이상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2026년에 지금 반도체 지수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닷컴 버블 당시에 지금 나스닥 지수를 따라가고 있는 것이 아니냐, 흐름이 비슷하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일단 그 전미경제연구소의 버블 판단의 지표를 통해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반도체 시장은 정확히 버블에 해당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어떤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죠? 반도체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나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경제도 지금 주식시장도 다 반도체에 의존하는 상황인데, 이게 사실은 버블이라는 건 나중에 언젠간 꺼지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한국에는 굉장히 크나큰 악재로 작용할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전미경제연구소의 버블 지표가 얼마나 소름이 돋는 지표냐면은 실제로 1840년대 철도 버블, 그 다음에 1920년대 대공황, 이때 당시에 주가 지수가 거의 90%가 무너졌습니다. 코스피가 5천 찍었으면 500포인트까지 가는데 3년밖에 안 걸렸어요. 그리고 일본의 1980년 90년도 당시에 버블 붕괴, 요때 이런 상황들을 다 진단했던 게 요 세 가지 기준인데, 요 세 가지 기준에 지금 반도체 시장이 포함이 된다라는 겁니다. 실제 세계적인 수준의 버블, 즉 역사에 남을 수준의 버블이었던 때는 전부 다 저 지표에 해당이 했었는데, 지금 반도체 시장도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기준에 다 해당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주가 지수도 많이 높아졌고 우리나라 경제도 지금 살아나는 분위기인데, 이게 사실은 어마어마한 종말을 암시하는 신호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그 세 가지 기준, 방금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지표 기준에 코스피를 좀 제가 대입을 해봤거든요. 그럼 코스피는 어떨까? 이걸 좀 한번 말씀드려볼까 하는데, 일단 2년 동안 지수가 100% 이상 올랐기 때문에 첫 번째 지표에는 해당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세계 증시가 40%대 상승할 때 코스피는 100% 넘게 올랐어요. 그래서 세계 증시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오른 거는 맞지만 100% 초과한 이런 이제 아웃퍼폼한 성과는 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5년 동안 지수가 50% 올랐냐? 50% 이상 올랐습니다. 즉 세계 버블 지표 중에 두 개 정도는 해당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전미경제연구소에서 얘기하는 세 가지 기준 중에 두 개 정도는 해당을 하는, 요것도 이제 상당한 좀 버블 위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두 가지에 해당을 하기 때문에 코스피도 상당히 버블인 상황은 맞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제가 이 영상 초입에 기사를 하나 다뤄드렸었는데 그 기사의 내용을 보면은 상장 지수 상품 ETP 교육 이수자 추이를 보게 되면은 원래 8,000명에서 10,000명 정도의 이수자를 보이던, 이제 월간 이수자를 보이던 이 이수자 추이가 지금 2026년 1월 들어서 갑자기 말도 안 되게 늘어났어요. 14만 7천 명까지 지금 이수를 했거든요. 이게 왜 이수하는 거냐면 레버리지나 고버스 지수 상품에 좀 위험한 상품에 투자를 할 때 교육을 이수해야 되는, 근데 그 교육하는 이수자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폭등을 한, 거의 10배 넘게 가까이 폭등을 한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상황이 얘기하는 게 뭐예요? 위험한 상품에 투자를 하려는 투자자들이 10배 이상 늘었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고, 이건 사실 말이 안 되는 수준의 어떤 그런 광기다라고 좀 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와중에 어떻습니까? 지금 미국의 빅테크 주식들은 하락 추세가 지금 시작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작년 11월부터 현재까지 거의 지금 3달 넘는 기간 동안 빅테크 주식들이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참 웃긴 건 뭐냐면은 지금 우리나라 반도체가 지금 잘 나가고 있고 반도체 실적이 잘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그 반도체 실적을 내주는 그 원청업체가 어디예요? 빅테크 기업들입니다. 요 기업들에서 주문을 내줘서 우리나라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부터 해서 그 밑에 하청업체들까지 매출이 나오는 건데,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가 빠지고 있고 점점 그 AI 자본 지출에 대한 추이도 줄어들려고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반도체 주식들이랑 반도체 그 기업들의 실적만 날아가고 있어요. 이게 지속이 가능할까요? 쉽게 말해서 원청업체가 하락하고 있고 하청업체가 상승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구조가 지속이 가능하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블룸버그 데이터를 보면은 AI 기업들의 AI 지출은 최대치를 찍었어요. 영업 현금 흐름의 44%, 그냥 거의 버는 돈의 대다수를 지금 다 AI에 밀어넣고 있는데 이 와중에 자사주 매입은 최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근데 이 주가라는 걸 계속 받쳐주려면은 미국 주식시장이나 여타 다양한 주식시장도 다 마찬가지지만 자사주 매입이 계속 이루어져야 돼요. 예를 들어서 애플에서 1년 동안 일을 해서 100을 벌었다. 그럼 그 중에 20 정도는 자사주 매입에 써주면은 애플 회사에서 벌어들인 이익을 애플 주식을 사는데 쓰는 이런 게 바로 자사주 매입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사주 매입이 주가를 부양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근데 그런 자사주 매입이 2020년대 당시만 해도 40%였었는데 이게 급감하고 급감해서 지금 10%대까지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반대로 바꿔서 말씀드리면 주가를 가장 강력하게 받치던 요인이 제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빅테크 주식들이 날아가다 날아가다가 지금 고점을 찍고서 지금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이제 생각을 우리가 좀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정리해보면 우리가 좀 시장을 어떻게 바라볼 수가 있냐? 현재 반도체나 AI 시장은 과열이 심각한 수준으로 향하고 있는 상황이 맞습니다. 주가를 봐도 그렇고 제가 지금까지 다른 영상들에서 보여드린 어떤 데이터들을 봐도 그렇게 좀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그럼 투자를 지금부터 당장 중단하고 그냥 이제 그냥 발 빼냐? 그런 건 아니라는 겁니다. 단기 투자는 늘 기회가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반도체나 이런 이제 주도주 기업에 투자를 하는 거는 저는 찬성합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뭐 5년 10년을 보거나 아니면 빚을 크게 내가지고 투자를 한다, 이건 조금 사실 지금 위험하다, 좀 무리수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저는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도 좀 비슷하게 생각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게 상식적인 수준에서 데이터나 기사들이나 지금 흘러가고 있는 상황을 봤을 때 절대 이게 정상적인 상황이고 이게 오래 갈 거다라고 볼 수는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 대신에 단기 투자는 오케이라고 제가 계속해서 지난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가 뭐냐, 장기적으로 리스크가 있다고 하더라도 주가는 계속 한번 탄력을 받으면 계속 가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단기 투자의 기회는 늘 있으니까 주도주 위주로 투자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살까 말까 이렇게 고민이 될 때, 그리고 추가로 투자를 할까 말까 이런 고민이 되실 때는 팩트 기반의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팩트 기반의 정보는 저희 채널에서 제가 계속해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김피비 채널에서 같이 좀 스터디를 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저희 스터디방을 한번 좀 참여해보시면은 도움이 다 되게 많이 좀 되실 것 같아요. 하루에 1,000원에 이용하실 수 있는 멤버십인데, 저희 영상 아무거나 클릭하셔서 링크 이렇게 보시면 링크가 있거든요. 이 링크 클릭하시면은 하루 1,000원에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멤버십을 결제하실 수 있습니다. 결제하시고 나서 핸드폰 애플리케이션으로 펜딩이라는 앱을 다운로드 받으시고, 이 앱으로 김피비 이제 펜딩 들어오셔가지고 매일매일 이제 앱으로 자료나 어떤 그 다음에 영상 이런 것들 제가 올려드리면은 여기서 같이 그걸 보고서 공부해 나가시는 그런 채널이거든요. 그래서 주도주가 요즘 이제 시장을 리드하는 주도주가 뭔지, 그 다음에 시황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경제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앞으로 우리가 어떤 걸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지, 어떤 걸 대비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매매 노하우에 대한 강의 이런 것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도 많이 참여해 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S&P 500 지수가 이틀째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S&P 500과 다우 지수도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아직까지도 시장은 무조건 오른다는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S&P 500은 이미 전 세계 경제의 규모를 벗어날 만큼 부풀어 있고, ETF와 패시브 펀드가 만든 초거대 자금의 흐름은 기업 실적과 상관없이 대형주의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기이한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90년대 일본의 버블 경제, 97년 IMF 외환위기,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그리고 시장은 다시 한번 같은 곳을 향해 가고 있고 누구도 이 거대한 버블이 언제 터질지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미리 대비하기에는 아직 늦지 않았다는 겁니다. 상승장에서는 꾸준한 수익을 내고 역사적인 위기에서는 위대한 기회를 잡는 사람들, 여러분과 함께 만들고자 하는 비전입니다. 이 목표를 위해서 여러분들하고 지금부터 나눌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주도 섹터 분석 칼럼. 상승장과 횡보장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주도 섹터와 핵심 종목들을 추적합니다. 둘째, 주간 데이터 브리핑 라이브. 매주 글로벌 경제 동향과 위기 진행 상황을 깊이 있게 분석을 해서 장기적으로 위험을 대비하고 역사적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셋째, 몬스탁 리포트. 단기 매매를 넘어서 강남 부동산처럼 장기적으로 꾸준히 모아갈 만한 괴물 같은 주식들을 발굴합니다. 결국 위기를 두려워하는 사람과 위기 속에서 기회를 움켜쥐는 사람의 차이는 데이터를 어떻게 읽고 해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시장의 파도는 막고 기회의 바람은 타는 곳, 김피비의 경제연구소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